메이저리그에는요, 눈으로 보고도 믿기지 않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메이저리그 진실 혹은 거짓 플레이 MLB에서 만나보시죠.
그거 알아? 메이저리그는 티켓 가격이 매일 달라진다는 사실.
어머나, 복불복이 따로 없군요. 그건 알고 있나요? 1932년 월드 시리즈에서 탄생한 베이브 루스의 예고 홈런이 언론사가 지어낸 이야기라는 사실.
딱! 그게 정말이야?
지금까지도 진실 공방이 한창인데 진실은 오직 베이브 루스만이 알고 있겠죠?
보고도 듣고도 믿기지 않는 메이저리그 진실 혹은 거짓. 메이저리그 공인구는 경기 전 머드 마사지를 받는다.
이게 사실이라면 공팔자가 상팔자인데 과연 진실일까요?
메이저리그 선수들이 던지는 공을 자세히 보면 새 공인데도 불구하고 헌공처럼 무언가 묻어있는 걸 볼 수 있어.
어머나, 진짜 그러네요. 우리나라 야구공과 비교를 해도 때깔 차이가 확 나는데 왜 멀쩡한 새 공을 헌공처럼 만드는 거죠?
그건 바로 투수들의 미끄럼 방지를 위해서인데 1920년 클리블랜드의 유격수 레이 챔프먼이 야구공에 맞아 숨지는 사고가 있었거든.
이후 필라델피아 감독이었던 러셀 블랙번은 내야에 있는 흙도 묻혀보고 담배가루, 심지어 구대화까지 공에 발라봤지만 냄새도 좋지 않고 실밥 상하는 일도 부지기수였어요.
그러다 자주 가던 낚시터였던 델라웨어에서 아주 특별한 진흙을 발견하게 됐지 뭐야. 신받다!
이후 러셀 블랙번은 회사를 차려 진흙을 팔기 시작했고 일명 매직 머드라 불리는 이 진흙은 머지않아 메이저리그 전 구단에서 사용하게 됐죠.
공에 진흙을 바르는 건 장비 담당자들의 몫인데 애기 엉덩이에 분 바르듯 골고루 펴바르는 게 포인트라고.
I'm applying mud to the baseball to take the sheen, the shininess off the ball, so the pitchers have something to hold on to. I mean, the major leagues use it, the minor leagues use it, everybody uses it.
한 경기에 평균 90개의 공이 사용되니까 어디 보자. 1년에 그럼 무려 20만 개? 저 작업도 만만치 않겠어요.
대신 블랙번의 회사는 떼부자가 되지 않았을까? 진흙이 있는 곳을 알고 있던 건 블랙번과 그의 절친인 존 하스뿐이었는데 존 하스의 외손자인 빈 툴리프가 회사를 물려받은 후 3대째 독점 판매 중이라고.
이 매직 머드 한 통은 75달러인데 한 팀당 연간 3통 정도를 소비해서 한 해 수익은 약 2만 달러 정도밖에 안 된대요. 야구에 대한 사랑으로 하는 일인 거죠.
공 하나가 데뷔하기까지 정말 많은 노고가 들어가는구만. 어쨌든 메이저리그 공인구는 경기 전 머드 마사지를 받는다. 진실!
메이저리그에서는 단 하루만 뛰어도 평생 복지 혜택을 누릴 수 있다?
에이, 설마 하루는 아니겠지?
메이저리그의 선수 복지는 종목을 망라하고 가장 빵빵하기로 소문났죠.
지난해 신인 선수들이 받은 최저 연봉은 우리 돈으로 약 6억 원. 근데 이거 저기 최저 연봉 맞아?
그 밖에도 복지 혜택이 얼마나 많다고요. 그렇게 연봉을 많이 받고도 원정 경기를 가면 하루에 10만 원씩 식대가 현금으로 따로 지급되고요.
갈 때는 뭐 그냥 가나? 선수들을 위한 전용기는 기본이요. 좌석도 무조건 퍼스트 클래스를 제공한다고.
호텔에서도 호사는 계속되죠. 4성급 이상 호텔에 1인 1실이 기본이라고요.
은퇴하는 순간 이 모든 호사는 사라지게 되지만
선수들을 기다리는 게 또 하나 있죠. 바로 연금 제도!
바로 연금 제도!
단 하루라도 메이저리그로 등록됐다면 연간 약 1,300만 원의 의료보장 혜택을, 여기에 43일 이상 등록된 선수부터는 평생 연금까지 받을 수 있어요.
프로 메이저리그에서 6경기만 뛴 임창용부터 17년간 활약한 박찬호까지 모두 복지 혜택을 누린다는 말씀.
메이저리그의 복지 정말 부럽네요. 이래서 다들 메이저 메이저 하나 봐요.
단 하루만 메이저리그 선수로 뛰어도 평생 복지 혜택을 누릴 수 있다.
진실!
진실! 따라라라란 따라라라란 국민체조 시작!
메이저리그에서는 경기 중 관중들이 스트레칭하는 시간이 있다?
야구장의 꽃은 뭐니 뭐니 해도 치어리더. 어머 언니, 나 또 심쿵했잖아.
우리나라에선 치어리더의 열띤 응원을 따라하는 관중들을 심심치 않게 찾아볼 수 있지만 메이저리그도 치어리더가 있나요?
아하, 미국은 우리나라보다 치어리더 문화가 발달해 있지만 메이저리그에선 흔치 않아. 그래서 관중들도 얌전한 편인데 Everybody stand up 딱 한 번 움직이는 시간이 있다네.
그래요? 그럼 직접 한번 확인해볼까요?
일어난다 일어난다. 몸을 흔들 흔들하면서 노래를 부르네.
이것이 바로 seventh inning stretch. 7회 초가 끝나고 필드를 정비할 때 나를 야구장으로 데려가줘요 라는 노래가 나오면 관중들이 몸을 푸는 시간이에요.
우리에겐 좀 낯설지만 seventh inning stretch가 시작된 건 아주 오래전부터야. 1910년 야구광이었던 윌리엄 태프트 대통령은 개막전을 보러 왔다가 7회 초가 끝난 후 몸이 찌뿌둥해 일어섰는데 관중들이 대통령이 돌아가는 줄 알고 모두 일어나면서 시작됐다나 어쨌다나.
노래를 함께 부르기 시작한 건 1970년대부터예요. 미국 최고의 야구 캐스터이자 당시 컵스에서 중계를 담당했던 해리 캐레이로부터 시작됐죠.
그나저나 저기 캐리가 엄청난 음치여서 노래를 시켰다는 얘기가 있던데, 아유 어디 한번 들어볼까요?
제 점수는요?
컵스는 캐레이가 집권한 이후에도 유명인사를 초청해 전통을 이어가고 있어요.
경기 중간 스트레칭 말고도 재미있는 행사가 또 있어. 들어는 봤나? 마스코트 레이스라고. 밀워키에선 경기 중간 마스코트인 소시지들이 레이스를 펼치고, 워싱턴에선 대통령 레이스가, 아우야 밀지마 밀지마, 아 다치다 다쳐, 아우 다쳤어.
텍사스에선 서부 영화 주인공들이 달리기를 하네요. 하나, 둘, 하나, 둘.
역시 팬 서비스도 메이저리그답구만. 메이저리그는 경기 중간 관중들이 스트레칭하는 시간이 있다. 진실!
진실! 야구장을 방문하는 재미 중 하나는 바로 홈런볼 잡기죠.
홈런볼을 못 잡는다면 꽝 대신 닭이라고 아쉬운 대로 파울볼이라도 come on come on come on.
혹시 전생에 야구선수 아니었나요? 가끔은 선수보다 멋진 캐치를 선보이는 관중들도 있답니다. 어머나 잘생긴 오빠, 나이스 캐치!
하지만 자칫 잘못하다 사고로 이어지기 일쑤. 항상 조심해야 돼.
게다가 메이저리그는 우리나라처럼 그물로 된 보호막이 잘 설치되어 있지 않아서 더 많은 사고가 일어나곤 하죠.
야구공은 예사요. 엄마야, 방망이가 날아오는 경우도 허다하다고. 뭐 어쨌든 이것도 기념이니까. 치즈.
어머, 깜짝이야. 메이저리그에서는 공에 맞아 다치는 사람이 한 해 무려 2,000명. 한눈 팔다간 정말 큰 코 다친다고요.
아니 그럼 구장에서 사고가 난 거니까 구단에서 책임을 지는 건가?
글쎄요. 오랜만에 퀴즈로 한번 내볼까요?
메이저리그에선 경기 중 관중이 파울볼에 맞으면 구단 책임이다.
과연 진실일까요? 거짓일까요? 스튜디오.
나와주세요.
와, 진짜 재밌네요. 아니, 장학 퀴즈 다시 부활한 건가요? 기습 퀴즈가 나왔는데 진실일까요? 거짓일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서프라이즈네요, 서프라이즈.
<laughs> 먼저 우리 이주원 의원님
네.
네.
또 오랜만에 나오셨으니까.
뭐 반반 아닐까요? 일단은 아픈 사람이 있으니까 자비로 고쳐주고 그 다음에는 이제 알아서 치료해라 이렇게 하지 않을까요?
그래요?
아, 반반이요?
<laughs>
이거 너무, 너무 타협적인데?
50대 50. <laughs>
<laughs> 그럼 또 우리 야구에 또 관심이 많으신 우리 박찬호 의원님 삼성팬 오늘도 파란색 옷 입고 <laughs> 관중 책임이다.
네. 이건 그냥 그 관중 책임이죠. 네, 관중 책임이죠. 구단에서 그냥 예의상 이렇게 치료 뭐 해줄 수는 있겠지만, 서비스로 해줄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저는 구단이 법적으로 책임을 질 것 같지는 않은 것 같아요.
왜요?
왜냐하면 그거는 뭐 이를테서 내가 길 가다가 돌에 걸려서 넘어진 거랑 비슷한 느낌이라서 저는 아닐 것 같아요.
그래요?
그래도
네.
알겠습니다.
관중한테 너무 그렇게 책임을 묻기에는 또 아무것도 모르고 당한 그 관중분이 좀 화내실 것 같고 저는 한 7대 3 정도?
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무슨 <laughs> 교통사고인가요?
구단이
<laughs>
<laughs>
또
쌍방이니까요.
네.
네.
어떻게 되나요, 김원준 기자님?
자, 네. 제가 또 1회 장학퀴즈 대회 우승자다 보니까,
아, 네.
아,
네, 제가 그 말씀을 드리면 정답은 거짓입니다.
아, 그렇네요. 네. 네.
아, 거짓이에요?
네. 그 박찬우 의원님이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구장 그 안에서 일어나는 안전사고는 모두 관중 책임으로 되어 있는데요.
네.
실제로 미국에서 2004년에 보스턴의 한 여자 관중이 얼굴에 공을 맞고 나서 손해배상 소송을 청구를 했었는데 대략 한 6억 원 정도를 이제 물어달라라는, 네, 했었는데 <laughs> 결국 패소를 하면서 그 부분은 미국이나 우리나라나 같습니다.
어. 아이, 너무 썼다? 네. 음.
근데 구단에서는 도의적으로 이제 치료비 지원을 해주는 것으로 보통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음,
그래요.
앞서 영상에도 나오긴 했지만 미국이 이런 안전그물이 설치된 이 범위가 상당히 좁다 보니까
음.
네.
대략 메이저리그에서 한 해 2,430경기가 열리는데 부상자가 2,000명 가까이 나오고 있어요.
그럼 경기마다 하나씩 나오는
그렇죠.
그렇죠.
거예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미국에서도 경기 이렇게 그물 없이 보는 것도 좋긴 하지만
음.
맞아요.
안전이 최우선이지 않겠냐.
네.
그래서 최근에는 그물을 넓혀야 된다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그래요.
저는 이제 이 비디오를 보면서 가장 느꼈던 건 역시 그거네요. 그 진흙을 독점 판매하는 회사.
네네.
<laughs> 예, 우리나라 같았으면은 저것과 유사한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을 텐데, 저런 걸 보니까 사실 저 회사를 제가 빨리 좀 차렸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이, 예, 들고요. 사실 축구에서는 이제 공이 사실 뭐 메이저리그도 공인구가 있고 우리도 공인구가 있지만 축구에서는 이제 공인구가 리그마다 조금씩 다 다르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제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A사 제품을 이제 쓰고 있는데 계속 쭉 N사 제품을 쓰다가 2012년부터 이제 A사 제품으로 바꿨는데 지금 전 세계적으로는 사실 유럽에서 큰 리그들은 N사 제품을 더 많이 씁니다.
음.
그래서
어,
어,
잉글랜드, 스페인, 독일, 그러니까 이탈리아까지는 다 N사 제품을 쓰고요.
네네.
예, 그다음에 이제 분데스리가는 역시 그 A사가 이제 독일 회사니까, 예, 독일 제품을 쓰는데 우리가 이번에 내년 올해 이제 K리그 클래식에 쓸 공이 리우올림픽에 쓰는 공과 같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선수들이 빨리 공에 적응해서 리우올림픽에 좋은 결과를 냈으면 좋겠네요.
어,
제가 항상 궁금했거든요. 이 메이저리그 출장을 가면은 공이 깨끗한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네.
그쵸.
음,
네.
선수들이 가끔 이렇게 훈련하다가 이렇게 던져주기도 하고 하는데 볼 때마다 이거 연습을 진짜 열심히 했구나, 이 선수들이 그렇게 생각했는데 또 이런 비밀이 숨겨져 있었네요.
네. <laughs> 네. 음. 실제로 그 메이저리그 구장에서 파는 사인볼 중에도 진흙이 칠해져서 이제 파는 그런 제품들도 있고요. 그러니까 공인구 차이가 확실히 우리나라하고 미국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두 가지 차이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야구공을 보면 손수 꿰맨 108개의 실밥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 비해서 미국의 이 실밥이 전체적으로 크긴 한데 도드라지지가 않았어요. 그러니까 실밥의 높이가 좀 낮고 그리고 선수들 얘기 들어보면은 좀 강하게 이렇게 꿰매져 있다라는 느낌이 안 든다고 그래요.
네.
그래서 투수들이 이제 공을 던질 때 실밥에 이제 손을 채서 던져야 되는데 그 부분이 잘 안 된다고 그래요.
그래요.
또 하나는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 공을 만들 때 거기에 특수 첨가물을 넣어서 아예 진흙을 안 발라도 되는 좀 끈끈함이 느껴지게 그 공을 실제로 만들고 있거든요. 근데 메이저리그는 진흙을 발랐다고 해도 여전히 공이 미끄럽습니다.
네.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슬라이더라는 공 자체가 공을 미끄러뜨리면서 던지는 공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나 일본 선수들이 미국에 가서 슬라이더 던질 때 상당히 어려움을 겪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 그러다 보니까 슬라이더 투수보다는 체인지업이나 포크볼을 던지는 투수들이 가서 더 잘 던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그렇군요.
저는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머니, 돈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메이저리그의 복지 혜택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네, 부러웠죠.
네, 하루만 뛰어도 의료 보장이 되고 43일만 뛰어도 평생 연금. 저는 43년 동안 연금을 내야 되거든요. <laughs> 너무나 부러운 상황이었었고 정말 메이저리그 선수 꿀잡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제가 또 하나 생각나는 선수가 있는데 바로 저희가 몇 주 동안 목이 빠지게 기다렸던 이대호 선수.
아이고.
네.
방금 말씀하신 이 어마어마한 복지 혜택을 누리기 위해선 빨리 도장을 찍어야 할 텐데 제가 듣기로는 구체적인 팀까지 언급이 됐다고 들었거든요.
네, 이대호 선수가 상당히 장기전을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네.
원래 29일까지 이 협상을 끝내고 귀국할 예정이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도 좀 줄다리기가 되고 있다 보니까 지금 그 귀국 날짜를 좀 늦춘다라는 얘기가 있고, 그리고 이제 전 소속팀이었던 소프트뱅크는 1월 말까지만 이제 기다리겠다고 마감 시한을 정해놓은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뭐 복귀 그 일자가 미뤄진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건 분명 이제 협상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박재영 아나운서 말씀하신 것처럼 실제 주류 언론에서는 구체적인 팀명은 나오지 않고 있거든요.
네.
하지만 이런 뭐 선수 이런 이동 그쪽 그 소식을 다루는 사이트에서는 세 팀이 이제 언급이 됐습니다. 시애틀, 휴스턴, 세인트루이스가 언급이 됐는데요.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휴스턴이 지명타자 제도도 있고 여기에 이제 구장도 사실 타자에게 가장 유리하기 때문에 이대호 선수가 가장 갔으면 하는 구장이긴 하는데요.
네.
현지에서는 세인트루이스가 한국 선수에 대한 관심이 정말 많잖아요.
네.
강정호 선수, 박병호 선수 모두 아깝게 놓쳤고 오승환 선수를 데려갔기 때문에 가장 관심이 있을 팀은 세인트루이스가 아닌가라는 현재로서는 이제 추측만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요. 저도 개인적으로는 우리 이대호 선수가 절친 오승환 선수가 있는 세인트루이스로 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마침 오승환 선수가 내일 미국으로 출국을 한다고 합니다. 이 몸 상태가요, 최근 몇 년 동안 가장 좋은 상태라고 해요.
정말 날씬해요. 네.
네. 그래서 이번 시즌 우리 오승환 선수의 활약을 또 기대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대호 선수도 하루빨리 또 좋은 소식 들려주시길 기다리고 있을게요.
이 매직 머드 한 통은 75달러인데 한 팀당 연간 3통 정도를 소비해서 한 해 수익은 약 2만 달러 정도밖에 안 된대요. 야구에 대한 사랑으로 하는 일인 거죠.
공 하나가 데뷔하기까지 정말 많은 노고가 들어가는구만. 어쨌든 메이저리그 공인구는 경기 전 머드 마사지를 받는다.
진실!
진실!
메이저리그에서는 단 하루만 뛰어도 평생 복지 혜택을 누릴 수 있다?
에이, 설마 하루는 아니겠지?
메이저리그의 선수 복지는 종목을 망라하고 가장 빵빵하기로 소문났죠.
지난해 신인 선수들이 받은 최저 연봉은 우리 돈으로 약 6억 원. 근데 이거 저기 최저 연봉 맞아?
그 밖에도 복지 혜택이 얼마나 많다고요. 그렇게 연봉을 많이 받고도 원정 경기를 가면 하루에 10만 원씩 식대가 현금으로 따로 지급되고요.
갈 때는 뭐 그냥 가나? 선수들을 위한 전용기는 기본이요. 좌석도 무조건 퍼스트 클래스를 제공한다고.
호텔에서도 호사는 계속되죠. 4성급 이상 호텔에 1인 1실이 기본이라고요.
은퇴하는 순간 이 모든 호사는 사라지게 되지만
선수들을 기다리는 게 또 하나 있죠. 바로 연금 제도!
연금 제도!
단 하루라도 메이저리그로 등록됐다면 연간 약 1,300만 원의 의료보장 혜택을, 여기에 43일 이상 등록된 선수부터는 평생 연금까지 받을 수 있어요.
프로 메이저리그에서 6경기만 뛴 임창용부터 17년간 활약한 박찬호까지 모두 복지 혜택을 누린다는 말씀.
메이저리그의 복지 정말 부럽네요. 이래서 다들 메이저 메이저 하나 봐요.
단 하루만 메이저리그 선수로 뛰어도 평생 복지 혜택을 누릴 수 있다.
진실!
진실! 따라라라란 따라라라란 국민체조 시작!
메이저리그에서는 경기 중 관중들이 스트레칭하는 시간이 있다?
야구장의 꽃은 뭐니 뭐니 해도 치어리더. 어머 언니, 나 또 심쿵했잖아.
우리나라에선 치어리더의 열띤 응원을 따라하는 관중들을 심심치 않게 찾아볼 수 있지만 메이저리그도 치어리더가 있나요?
아하, 미국은 우리나라보다 치어리더 문화가 발달해 있지만 메이저리그에선 흔치 않아. 그래서 관중들도 얌전한 편인데 Everybody stand up 딱 한 번 움직이는 시간이 있다네.
그래요? 그럼 직접 한번 확인해볼까요?
메이저리그에는요, 눈으로 보고도 믿기지 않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메이저리그 진실 혹은 거짓 플레이 MLB에서 만나보시죠.
그거 알아? 메이저리그는 티켓 가격이 매일 달라진다는 사실.
어머나, 복불복이 따로 없군요. 그건 알고 있나요? 1932년 월드 시리즈에서 탄생한 베이브 루스의 예고 홈런이 언론사가 지어낸 이야기라는 사실.
딱 그게 정말이야?
지금까지도 진실 공방이 한창인데 진실은 오직 베이브 루스만이 알고 있겠죠?
보고도 듣고도 믿기지 않는 메이저리그 진실 혹은 거짓. 메이저리그 공인구는 경기 전 머드 마사지를 받는다.
이게 사실이라면 공팔자가 상팔자인데 과연 진실일까요?
메이저리그 선수들이 던지는 공을 자세히 보면 새 공인데도 불구하고 헌공처럼 무언가 묻어있는 걸 볼 수 있어.
어머나, 진짜 그러네요. 우리나라 야구공과 비교를 해도 때깔 차이가 확 나는데 왜 멀쩡한 새 공을 헌공처럼 만드는 거죠?
그건 바로 투수들의 미끄럼 방지를 위해서인데 1920년 클리블랜드의 유격수 레이 챔프먼이 야구공에 맞아 숨지는 사고가 있었거든.
이후 필라델피아 감독이었던 러셀 블랙번은 내야에 있는 흙도 묻혀보고 담배가루, 심지어 구대화까지 공에 발라봤지만 냄새도 좋지 않고 실밥 상하는 일도 부지기수였어요.
그러다 자주 가던 낚시터였던 델라웨어에서 아주 특별한 진흙을 발견하게 됐지 뭐야. 신받다!
이후 러셀 블랙번은 회사를 차려 진흙을 팔기 시작했고 일명 매직 머드라 불리는 이 진흙은 머지않아 메이저리그 전 구단에서 사용하게 됐죠.
공에 진흙을 바르는 건 장비 담당자들의 몫인데 애기 엉덩이에 분 바르듯 골고루 펴바르는 게 포인트라고.
I'm applying mud to the baseball to take the sheen, the shininess off the ball, so the pitchers have something to hold on to. I mean, the major leagues use it, the minor leagues use it, everybody uses it.
한 경기에 평균 90개의 공이 사용되니까 어디 보자. 1년에 그럼 무려 20만 개? 저 작업도 만만치 않겠어요.
대신 블랙번의 회사는 떼부자가 되지 않았을까? 진흙이 있는 곳을 알고 있던 건 블랙번과 그의 절친인 존 하스뿐이었는데 존 하스의 외손자인 빈 트리프가 회사를 물려받은 후 3대째 독점 판매 중이라고.
그물을 넓혀야 된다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요.
저는 이제 이 비디오를 보면서 가장 느꼈던 건 역시 그거네요. 그 진흙을 독점 판매하는 회사.
<laughs>
예, 우리나라 같았으면은 저것과 유사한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을 텐데, 저런 걸 보니까 사실 저 회사를 제가 빨리 좀 차렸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이 들고요. 사실 축구에서는 이제 공이 사실 뭐 메이저리그도 공인구가 있고 우리도 공인구가 있지만 축구에서는 이제 공인구가 리그마다 조금씩 다 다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A사 제품을 이제 쓰고 있는데 계속 쭉 N사 제품을 쓰다가 2012년부터 이제 A사 제품으로 바꿨는데 지금 전 세계적으로는 사실 유럽에서 큰 리그들은 N사 제품을 더 많이 씁니다. 그래서 잉글랜드, 스페인, 독일, 그러니까 이탈리아까지는 다 N사 제품을 쓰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분데스리가는 역시 그 A사가 이제 독일 회사니까 예, 독일 제품을 쓰는데 우리가 이번에 내년 올해 이제 K리그 클래식에 쓸 공이 리우올림픽에 쓰는 공과 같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선수들이 빨리 공에 적응해서 리우올림픽에 좋은 결과를 냈으면 좋겠네요.
제가 항상 궁금했거든요. 이 메이저리그 출장을 가면은 공이 깨끗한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네.
그쵸. 네.
선수들이 가끔 이렇게 훈련하다가 이렇게 던져주기도 하고 하는데 볼 때마다 이거 연습을 진짜 열심히 했구나, 이 선수들이 그렇게 생각했는데 또 이런 비밀이 숨겨져 있었네요.
네. <laughs> 네. 음. 실제로 그 메이저리그 구장에서 파는 사인볼 중에도 진흙이 칠해져서 이제 파는 그런 제품들도 있고요. 그러니까 공인구 차이가 확실히 우리나라하고 미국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두 가지 차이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야구공을 보면 손수 꿰맨 108개의 실밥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 비해서 미국의 이 실밥이 전체적으로 크긴 한데 도드라지지가 않았어요. 그러니까 실밥의 높이가 좀 낮고 그리고 선수들 얘기 들어보면은 좀 강하게 이렇게 꿰매져 있다라는 느낌이 안 든다고 그래요.
네.
그래서 투수들이 이제 공을 던질 때 실밥에 이제 손을 채서 던져야 되는데 그 부분이 잘 안 된다고 그래요.
그래요.
또 하나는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 공을 만들 때 거기에 특수 첨가물을 넣어서 아예 진흙을 안 발라도 되는 좀 끈끈함이 느껴지게 그 공을 실제로 만들고 있거든요. 근데 메이저리그는 진흙을 발랐다고 해도 여전히 공이 미끄럽습니다.
네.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슬라이더라는 공 자체가 공을 미끄러뜨리면서 던지는 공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나 일본 선수들이 미국에 가서 슬라이더 던질 때 상당히 어려움을 겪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 그러다 보니까 슬라이더 투수보다는 체인지업이나 포크볼을 던지는 투수들이 가서 더 잘 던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일어난다 일어난다. 몸을 흔들 흔들하면서 노래를 부르네.
이것이 바로 seventh inning stretch. 7회 초가 끝나고 필드를 정비할 때 나를 야구장으로 데려가줘요 라는 노래가 나오면 관중들이 몸을 푸는 시간이에요.
우리에겐 좀 낯설지만 seventh inning stretch가 시작된 건 아주 오래전부터야. 1910년 야구광이었던 윌리엄 태프트 대통령은 개막전을 보러 왔다가 7회 초가 끝난 후 몸이 찌뿌둥해 일어섰는데 관중들이 대통령이 돌아가는 줄 알고 모두 일어나면서 시작됐다나 어쨌다나.
노래를 함께 부르기 시작한 건 1970년대부터예요. 미국 최고의 야구 캐스터이자 당시 컵스에서 중계를 담당했던 해리 캐레이로부터 시작됐죠.
그나저나 저기 캐리가 엄청난 음치여서 노래를 시켰다는 얘기가 있던데, 아유 어디 한번 들어볼까요? 제 점수는요?
컵스는 캐레이가 집권한 이후에도 유명인사를 초청해 전통을 이어가고 있어요.
경기 중간 스트레칭 말고도 재미있는 행사가 또 있어. 들어는 봤나? 마스코트 레이스라고. 밀워키에선 경기 중간 마스코트인 소시지들이 레이스를 펼치고, 워싱턴에선 대통령 레이스가, 아우야 밀지마 밀지마, 아 다치다 다쳐, 아우 다쳤어.
텍사스에선 서부 영화 주인공들이 달리기를 하네요. 하나, 둘, 하나, 둘.
역시 팬 서비스도 메이저리그답구만. 메이저리그는 경기 중간 관중들이 스트레칭하는 시간이 있다. 진실!
진실! 야구장을 방문하는 재미 중 하나는 바로 홈런볼 잡기죠.
홈런볼을 못 잡는다면 꽝 대신 닭이라고 아쉬운 대로 파울볼이라도 come on come on come on.
혹시 전생에 야구 선수 아니었나요? 가끔은 선수보다 멋진 캐치를 선보이는 관중들도 있답니다. 어머나 잘생긴 오빠, 나이스 캐치!
하지만 자칫 잘못하다 사고로 이어지기 일쑤. 어우, 항상 조심해야 돼.
게다가 메이저리그는 우리나라처럼 그물로 된 보호막이 잘 설치되어 있지 않아서 더 많은 사고가 일어나곤 하죠.
야구공은 예사요. 엄마야, 방망이가 날아오는 경우도 허다하다고. 뭐 어쨌든 이것도 기념이니까. 치즈.
어머, 깜짝이야. 메이저리그에서는 공에 맞아 다치는 사람이 한 해 무려 2,000명. 한눈 팔다간 정말 큰 코 다친다고요.
아니 그럼 구장에서 사고가 난 거니까 구단에서 책임을 지는 건가?
글쎄요. 오랜만에 퀴즈로 한번 내볼까요?
메이저리그에선 경기 중 관중이 파울볼에 맞으면 구단 책임이다.
과연 진실일까요? 거짓일까요? 스튜디오.
나와주세요.
와, 진짜 재밌네요. 아니, 장학 퀴즈 다시 부활한 건가요? 기습 퀴즈가 나왔는데 진실일까요? 거짓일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서프라이즈네요, 서프라이즈. <laughs>
<laughs> 먼저 우리 이주원 위원님
네.
네.
또 오랜만에 나오셨으니까.
뭐 반반 아닐까요? 일단은 아픈 사람이 있으니까 자비로 고쳐주고 그 다음에는 이제 알아서 치료해라 이렇게 하지 않을까요?
그래요?
<laughs>
<laughs>
반반이요? 이거 너무, 너무 타협적인데?
50대 50.
<laughs>
<laughs> 그럼 또 우리 야구에 또 관심이 많으신 우리 박찬호 위원님 삼성팬 오늘도 파란색 옷 입고 하시고
네. 이건 그냥 그 관중 책임이죠. 네, 관중 책임이죠.
관중 책임이다.
구단에서 그냥 예의상 이렇게 치료 뭐 해줄 수는 있겠지만 서비스로 해줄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저는 구단이 법적으로 책임을 질 것 같지는 않은 것 같아요.
왜요?
왜냐하면 그거는 뭐 이를테서 내가 길 가다가 돌에 걸려서 넘어진 거랑 비슷한 느낌이라서 저는 아닐 것 같아요.
그래요?
그래도
네.
알겠습니다.
관중한테 너무 그렇게 책임을 묻기에는 또 아무것도 모르고 당한 그 관중분이 좀 화내실 것 같고 저는 한 7대 3 정도?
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무슨 교통사고인가요?
구단이
<laughs>
<laughs> 쌍방이니까요.
하고
네.
네.
어떻게 되나요, 김현수 기자님?
자, 네. 제가 또 1회 장학퀴즈 대회 우승자다 보니까, 네, 제가 그 말씀을 드리면 정답은 거짓입니다.
아, 네. 아, 그렇네요. 네. 네.
아, 거짓이에요?
네. 그 박찬호 의원님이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구장 그 안에서 일어나는 안전사고는 모두 관중 책임으로 되어 있는데요.
네.
실제로 미국에서 2004년에 보스턴의 한 여자 관중이 얼굴에 공을 맞고 나서 손해배상 소송을 청구를 했었는데 대략 한 6억 원 정도를 이제 물어달라라는 네, 했었는데 <laughs> 결국 패소를 하면서 그 부분은 미국이나 우리나라나 같습니다.
너무 썼다? 네.
근데 구단에서는 도의적으로 이제 치료비 지원을 해주는 것으로 보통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그래요.
앞서 영상에도 나오긴 했지만 미국이 이런 안전그물이 설치된 이 범위가 상당히 좁다 보니까 대략 메이저리그에서 한 해 2,430경기가 열리는데 부상자가 2,000명 가까이 나오고 있어요.
네. 그럼 뭐 경기마다 하나씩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네.
예, 그러다 보니까 미국에서도 아, 경기 이렇게 그물 없이 보는 것도 좋긴 하지만 안전이 최우선이지 않겠냐.
맞아요. 네.
그래서 최근에는